오늘은 직장에서 피해야 할 4가지 부정적인 태도와 긍정적인 태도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정적인 태도 첫 번째, 자존심. 자신을 남보다 우월하게 여기는 사람은 어디서나 환영받지 못합니다. 가짜 겸손은 오히려 더 큰 거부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존심이 강하면 자신의 의견이 거절되면 언제든 본색을 드러내고 안 좋은 모습을 보이기 쉽습니다. 자신의 우월성을 내비치기보다 자신의 강점을 인정하면서도 겸손함을 유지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존중하며 협력하려는 태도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교만. 교만은 다른 사람들의 주장과 의견을 경멸하는 태도입니다. 사람들의 의견과 주장을 존중하고 깊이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아이디어를 개방적으로 받아들이고 팀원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다양한 관점을 수용하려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세 번째, 자만. 자만은 자신을 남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하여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지 않고 고집을 부리는 태도입니다. 자만은 교만의 징후로 볼 수 있습니다. 자만하는 이들은 자신이 남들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고 그들은 다른 사람의 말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아 교만한 태도를 보이게 됩니다. 자만은 다른 사람들과의 소통과 협업을 방해하는 요소입니다. 자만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공감하는 방법을 터득해야 합니다. 네 번째, 고집. 고집은 자신의 의견이나 견해를 굽히지 않으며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수용하지 않거나 거부하는 태도입니다. 타인과의 지속적인 협력을 통해 상황에 맞게 자신의 의견을 조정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태도를 갖춰야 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직장에서 피해야 할 부정적인 태도를 긍정적인 태도로 바꾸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수용. 직장에서는 자기 개발에 힘을 쏟으면서 적극적으로 배우려는 자세를 갖춰야 합니다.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고 업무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노력해야 합니다. 두 번째, 소통. 동료들과 소통하고 협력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의견을 나누고 피드백을 주고받아야 합니다. 팀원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효과적인 소통과 협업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팀워크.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고 팀을 이루어 이를 완수하는 방법을 배우고 실천해야 합니다. 팀의 목표와 방향성에 대한 이해와 동의를 보여주고 팀원들을 지원하고 격려하는 팀 플레이어로서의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네 번째, 갈등 및 문제 해결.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갈등 상황에서는 중재자 역할을 수행하여 효율적인 문제 해결에 기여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비판에 대한 관용. 누군가가 나의 업무 성과에 의문을 제기하는 것은 사실 그다지 즐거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비판을 받았을 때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비판을 건설적인 피드백으로 받아들이며 개선점을 찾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 창의성과 진취성.
자신이 생각해낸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것에 두려워하지 말고 창의적인 생각과 진취적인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유연성을 발휘하여 변화에 적응하고 새로운 상황에 대처해야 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와 접근 방식을 시도하며 창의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지금 소개드린 이러한 긍정적인 태도와 행동은 업무의 성과를 향상시키고 팀의 동료들과의 관계를 강화시키며 직장에서 좋은 팀 정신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상 직장에서 피해야 할 부정적인 태도와 긍정적인 태도 설명해 드렸는데요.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부정적인 태도보다는 긍정적인 태도로 임하신다면 더욱더 슬기로운 회사 생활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이상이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